이제 마음과 정성 다해 11월 둘째 주일 미래청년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올해 가장 특별한 한 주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 머리를 숙입니다. 바쁘고 분주했던 일상을 내려놓고 잠잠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오니 고민과 걱정이 평안과 기쁨으로 변화되는 이 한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올해 되게 가장 많이 불렀던 찬양인 것 같아요. 오늘도 이 찬양 부르면서 이 예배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다시 한번 찬양할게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2절 찬양할게요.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찬양할게요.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의지할 수 없는 세상의 것과 우리 힘은 주님 앞에 내려놓고 우리의 참 소망 되시고 우리의 참 기쁨 되신 주님의 원대하신 계획과 그리고 성품 그리고 능력을 구하는 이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다시 한번 찬양해 볼까요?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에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한번 찬양해 볼까요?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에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약속 안에서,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놓지 않으시는 주님의 손과 그 품 안에서 우리의 영혼은 안전합니다.
사랑해 주님이 나를 곧 놓치지 않으시니 나 이끌려 살길 원하네. 내 안에 연약함 또 고단함 전부 당신께 드립니다. 다시 한번 찬양해 볼까요? 사랑해 주님이 나를 곧 놓치지 않으시니 나 이끌려 살길 원하네. 내 안에 연약함 또 고단함 전부 당신께 드립니다. 다시 한번 찬양해 볼까요? 사랑해 주님이 나를 곧 놓치지 않으시니 나 이끌려 살길 원하네. 내 안에 연약함 또 고단함 전부 당신께 드립니다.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미가서 6장 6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미가 6장 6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주보를 참조하시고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한 주간 잘 보냈어요?
네.
왜 이렇게 전도사님이 떨리지? <laughs> 하나님 앞에 무엇을 가지고 나아갈까? 그리고 무엇을 가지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어떤 결과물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지금 현재 우리 친구들의 가장 큰 관심사인 좋은 대학 입학이라는 결과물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때로 우리가 헷갈려하는 것이 이런 것들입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무슨 결핍이 있는 것처럼, 뭔가 하나님이 부족한 것이 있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뭔가 드려야 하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뭔가 부족한 것이 있는 것처럼, 그래서 우리의 헌신으로 하나님의 그 부족한 것들을 메꿔 넣어야 된다라고 교회 안에서 사역이라는 이름도 붙이고 헌금이라는 이름도 붙이고 봉사라는 이름도 붙이고 그렇게 붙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하나님은 부족한 것이 있으신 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일은 전혀 생색낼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부족해서 하셔서 우리가 뭔가 드려서 그 부족한 것을 메꾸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것은 그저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지 생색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 이거 드렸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드리는 그것이 하나님께 막 꼭 필요하고 그것이 없으면 하나님 엄청 힘들어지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 이유로는 첫 번째, 하나님은 전혀 부족함을 느끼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완전하신 분이시고 전혀 부족함이 없는 분이세요. 그리고 둘째, 우리가 드리는 그 어떤 것도 생각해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먼저 온 것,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거스틴 같은 사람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찬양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셔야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그것은 전부 다 어떤 거냐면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에요. 그 하나님께서 먼저 주신 것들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는 것일 뿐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우리가 가졌다고 생각하는 그 모든 것들이 사실 돌아보면 하나님의 것입니다. 오늘 미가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이런 딜레마를 노래 삼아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까 고민하면서 1년 된 송아지를, 천천의 숫양을, 아니면 만만의 강 같은 기름을, 나의 가장 사랑하는 맏아들을 드릴까? 그것도 아니면 내 몸에 열매를 드릴까? 이렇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을 드리면 하나님께 합당할까? 미가는 깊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결핍도 부족함도 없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것은 어떤 것일까? 나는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 8절에 그 해답이 나와 있습니다. 함께 8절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첫째, 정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둘째, 인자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셋째, 겸손하게 하나님과 행하는 것입니다. 첫째, 둘째 이미 말씀드릴 게 많습니다. 헤세드, 미슈파트 해서 막 설명할 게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간은 그것을 설명하는 시간은 아닙니다. 미가는 특별한 이벤트나 특별한 예물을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고 분명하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일회적인 그 한 번의 특별한 어떤 스페셜 이벤트 같은 그런 것이 아니라 평범한 우리의 일상에서의 신실한 모습입니다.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일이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제 며칠 후면 우리는 올해 가장 특별한 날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사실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설교는 원래 제가 준비했던 설교들 중에 가장 어려운 설교이면서 동시에 가장 중요한 설교입니다. 어떤 특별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까? 한 주간 동안, 아니 사실은 11월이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계속 고민을 했습니다. 수능 남겨놓은 마지막 주일에 내가 어떤 말씀을 우리 미래청년부 친구들에게 나누어야 될까? 제 마음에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지난 주간에 그것을 묵상하는 동안에 제 마음에 주신 하나님의 음성은 이것입니다. 가장 평범한 것이 가장 특별한 거야 라는 것입니다. 이 마음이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친구들에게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에게 고스란히 좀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우리는 이날을 위해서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싶습니다. 늘 하던 대로 평범한 하루를 살아가십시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이 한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이것은 사실 올 한 해 우리가 계속해서 그렇게 살아왔던 것입니다. 올 한 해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루하루 평범한 일상을 살아왔습니다. 매일 반복되지만 그 일상을 하나님과 함께 한다라고 생각하고 특별한 하루를 만들어 왔습니다. 그리고 그 평범한 일상 그대로 특별한 하루, 특별한 그 사흘 후의 아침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 특별한 날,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그 평범함으로 가득하게 채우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특별하게, 내가 뭔가 특별한 이벤트를 할 생각하지 말고 그 마음 다 내려놓고 이때까지 내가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살아왔던 그 방식 그대로 올 한 해를 우리가 계속해서 매일매일 살아내왔던 그 모습 그대로 그렇게 하나님 오늘 하루도 나와 함께 하시죠. 그 하나님 느끼면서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날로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평범한 하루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특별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평범한 하루는 또한 우리에게 기쁨과 승리를 주는 가장 특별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올 한 해 우리는 그것을 느끼면서 그것을 믿으면서 살아왔습니다.
아멘.
이 평범한 진리를 붙잡고 남은 시간, 우리 한 4일 정도 남은 시간을 특별한 날로 우리가 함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특별한 날을 평범하게 살아가기 때문에 더 특별한 날로 만들 수 있는 이 자리에 있는 미래청년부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손꼽아 기다린 것은 아니지만 좀 천천히 왔으면 하는 날이기도 했지만 하나님, 우리가 소망하든 그렇지 않든 이제 이 날이 왔습니다. 하나님, 오늘 미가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것은 특별한 이벤트, 스페셜한 하루가 아니라 평범한 하루를 만들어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너무 특별한 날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 주신 이 날을 그르치지 않도록 이때까지 하루하루 늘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왔던 것처럼 그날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그저 묵묵히 평범하게 보낼 수 있는 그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의 생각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때까지 우리를 도와주신 하나님, 그날도 동일하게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지혜를 베푸시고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우리에게 최상의 컨디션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평범하게 이 진리를 믿고 따라가는 이 자리에 모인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